할렐루야. 매일매일 하나님과 만남의 시간 매한만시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은 모두 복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말씀을 듣기 위해서 이 자리에 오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매일매일 말씀으로 살아가는 사람들, 이미 하나님의 신령한 복을 받은 자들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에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의 신령한 복을 받았다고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새로운 하루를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님의 뜻 안에서 살아가기를 원하오니 우리의 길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정결케 하시고 지혜와 사랑으로 가득 채워 주셔서 만나는 이들에게 주님의 빛을 전하게 하옵소서. 이 하루도 주님께 영광이 되기를 바라며 모든 순간 주님과 동행하기를 간구합니다. 오늘 말씀이 생명이요 치료가 되고 회복되고 은혜의 말씀과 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은 어, 히브리서 십이 장입니다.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달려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은 우리의 신앙의 여정을 경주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이 경주를 끝까지 완주하기 위해 필요한 지점들을 우리에게 제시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무거운 짐을 벗고 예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경주를 완주하는 삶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운동 경기를 보면요, 선수들이 목표를 향해 온 힘을 다해 달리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모습은 신앙과 매우 흡사합니다. 신앙은 단순히 시작되는 것보다 끝까지 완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작보다 끝이 더 중요하다는 것이죠. 히브리서 십이 장은 믿음의 경주를 위해 우리가 준비해야 할 세 가지를 가르쳐줍니다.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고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삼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윌리엄 캐리 현대 선교사의 아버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위대한 길을 할 수 없지만 오직 끈질기게 견디는 능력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믿음의 경주를 점검하고 끝까지 완주하는 믿음의 결단이 있기를 간절히 바라며 말씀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히브리서 십이 장은요, 경주를 준비하기 위해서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무거운 것은 꼭 죄가 아니더라도 우리 경주를 방해하는 모든 것을 의미합니다. 달리기 뛰는 사람은요, 몸을 가장 가볍게 합니다. 무거운 물병과 불필요한 장비를 가지고 시작하지 않습니다. 그것을 가지고 시작하는 사람들 다 버려야 됩니다. 결국 그것이 달리는데 방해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우리가 신앙의 경주를 할 때 우리에게 방해되는 것들이 되게 많죠. 어떻게 보면 방송일 수도 있고요. 어떻게 보면 여러 가지 유튜브나 에스엔에스나 친구라든가 많은 부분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제 우리 믿음의 경주를 위해서 세상적인 욕망, 세상적인 짐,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 또 나에게 여러 가지 들어가 있는 어, 곁가지들을 다 자르고 우리가 경주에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너희를 돌보심이라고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을 가볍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며 믿음의 경주를 준비합시다. 이 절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믿음의 경주의 본이 누구신가? 믿음의 주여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우리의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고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께 순종하셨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여정에서 흔들릴 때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믿음의 모델입니다. 한 등산가가 높은 산을 오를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정상만 바라보는 것이라고 합니다. 산 아래를 보면 두려움이 생기지만 정상을 바라보면 힘이 생깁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시편 백이십일 편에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어려움 속에서도 예수님을 바라볼 때 우리의 미 길에서 흔들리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주님만이 우리의 길잡이가 되십니다. 믿음의 경주에는요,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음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칠 절입니다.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은 아들이 있으리요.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하여 친아들이 아니니라. 또 우리 육신의 아버지가 우리를 징계하여도 공경하였거든 하물며 모든 영의 아버지께 더욱 복종하며 어, 살려 하지 않겠느냐. 그들은 잠시 자기의 뜻대로 우리를 징계하셨거니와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느니라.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하나님의 징계가 사랑의 증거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통스럽고 성숙과 성장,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게 된다는 것이죠. 주께서 사랑하는 자를 징계하신다고 어, 말씀하십니다. 진정한, 음, 진정한 우리의 신앙은요, 어, 고난을 겪고 하나님의 이와 같은 어, 시험을 통과했을 때 바른 어, 믿음이 생기죠. 포도나무가요, 그 다음에 많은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많은 가지를 다듬어 줘야 된다고 합니다. 결국은 우리가 가지치기라든가 솎아주는 것이 필요해야만이 큰 과일을 맺을 수 있는 겁니다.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어, 경주를 할 때 어, 여러 가지 어려움이 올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것을 다 떨쳐버리고 정말 어, 그 고난 넘어서 하나님 함께 하심을 믿고 우리도 오늘 말씀과 같이 하나님 안에서 어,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에 에, 말씀을 맺으면서 결단해 보겠습니다. 어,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달릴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는요, 달려가는 사람들은 먼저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경주를 준비해야 됩니다. 두 번째는요, 믿음의 경주의 모델이신 예수님을 바라보고 달려가야 됩니다. 그 주님을 위하여 달려갈 때는 우리에게 수많은 고난과 어려움이 있을 겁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징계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것이 우리에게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게 하는 것입니다. 자, 결단해 보겠습니다. 나는 오늘 우리의 믿음의 여정을 점검하고 끝까지 달려가겠습니다. 다시 한번, 나는 오늘 우리의 믿음의 여정을 점검하고 끝까지 달려갈 수 있도록 결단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결단하신 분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의 믿음의 경주를 시작하게 하시고 끝까지 달려갈 힘을 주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사랑과 인도하심에 우리가 주님을 높여드리며 우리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은혜 주심으로 주님을 더욱더 찬양드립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합니다. 세상의 짐과 얽매이기 쉬운 죄에 사로잡혀 주님께 나아가지 못하고 우리를 못하고 늘 제자리에서 성장하지 못하며 남에게 또 다른 탓을 하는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주님의 십자가 사랑 안에서 자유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앞에 놓인 믿음의 경주를 준비하게 하시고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삶의 고난과 징계를 통해서 주님의 뜻을 깨닫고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는 성숙한 신앙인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선하신 뜻에 따라 우리의 삶을 삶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주신 말씀이 깨달아지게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순간 주님의 이름을 높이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삼십팔 주년을 향한 우리 교회의 비전은 정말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입니다. 주님, 우리가 겸손해지고 정말 낮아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천이십오 년 우리 모든 성도들이 믿음의 성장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어, 이런 불완전한 시국에 평안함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남정식 조재현 부교님의 가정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남정식 정교님 건강과 강건함 주시고 피곤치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께 인정받고 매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많은 기도 응답을 통해서 귀한 거처를 예비하여 주시고 형제들을 전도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임마누엘의 복이 그 가정에 임하게 도와주시며 윙윙 쇼핑을 통하여 하나님, 하나님 교회를 세워 주시옵소서. 또 우리 조재현 부교님 예와 같이 돌보는 영혼 긍휼히 여겨주시고 사랑하는 영광의 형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심을 감사드리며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승리하셨습니다.